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눈을 뜨고 숨을 쉬며 새로운 아침을 맞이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밤사이 저를 보호하시고 평안한 쉼을 허락하신 주님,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하루의 첫 순간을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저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께서 예비하신 축복과 기쁨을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제가 오늘 걷게 될 모든 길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저의 생각과 마음을 주님의 평강으로 채우시고 저의 입술에서 감사와 찬양이 끊이지 않게 하옵소서. 세상의 염려와 두려움이 저를 사로잡지 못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사랑 안에서 하루를 온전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자비와 신실하심을 신뢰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저를 돌보시고 보호하실 것을 믿으며 어떤 순간에도 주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하루가 되도록 저를 붙들어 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지혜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며 저의 모든 걸음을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오늘 하루의 모든 순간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를 원하며 저의 생각과 행동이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많은 선택과 결정을 해야 할 것입니다. 제 마음이 주님의 뜻을 따를 수 있도록 분별력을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바른 길을 선택하게 하소서. 세상의 유혹과 잘못된 길로 흔들리지 않도록 저를 보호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자가 되게 하소서. 저의 말과 행동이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지 않게 하시고 사랑과 은혜로 다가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누군가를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주님의 용서와 자비를 나누는 사람이 되도록 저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저의 마음이 평안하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불안과 염려 대신 주님의 평강을 선택하게 하시고 어려운 순간에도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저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오늘도 주님의 능력으로 저를 강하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의 보호하심과 평안 가운데 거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의 많은 일들이 제 마음을 흔들고 걱정과 두려움을 불러올 때가 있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저는 안전합니다. 주님의 강한 손으로 저를 붙드시고 어디를 가든지 주님의 평강 안에 거하게 하소서. 저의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위험과 해악으로부터 저를 지켜주소서. 길을 갈 때에도 일할 때에도 사람들을 만날 때에도 주님께서 저와 동행하시며 저를 보호하심을 믿습니다. 어떠한 어려움이 찾아와도 주님께서 저를 지키시며 피할 길을 주실 것을 신뢰합니다. 주님, 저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붙들어 주소서. 세상의 염려와 걱정이 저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저의 생각과 감정을 다스려 주시어 불안과 두려움 대신 기쁨과 감사로 채워 주옵소서. 주님께서 저를 돌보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루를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소서. 저뿐만 아니라 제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 주변의 모든 이들을 주님의 날개 아래 보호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들도 주님의 평안 속에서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순간 주님의 선하심을 깨닫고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지혜와 능력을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제 힘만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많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의 지혜로 저의 생각을 가득 채워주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오늘 하루를 온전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제가 하는 모든 결정과 선택 속에서 주님의 뜻을 구하게 하소서. 저의 판단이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기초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지혜를 따라 바른 길을 걷게 하시고 어떤 순간에도 경솔하거나 성급한 결정을 내리지 않도록 저를 붙들어 주소서. 오늘 하루도 크고 작은 도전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이 닥쳐올 수도 있고 실망과 좌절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 순간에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모든 상황을 넉넉히 감당하게 하소서. 주님의 능력으로 강하게 하시고 인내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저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말 한마디 한마디가 주님의 지혜로 채워지게 하소서. 불필요한 말로 다른 이들을 상처 주지 않게 하시고 긍정과 사랑의 언어를 사용하여 주변을 격려하고 세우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말만을 하게 하시고 모든 대화 속에서 주님의 사랑이 흘러나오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어떤 순간에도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주님과 동행하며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임재 안에서 모든 순간을 살아가게 하시고 제 삶의 작은 부분까지도 주님의 뜻과 계획 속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주님 없이 살아가는 하루는 아무런 의미가 없으며 주님과 함께할 때 비로소 진정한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저의 발걸음을 주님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는 길마다 주님의 손길이 함께하시고 저의 생각과 행동이 주님의 말씀에 합당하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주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저의 뜻이 아닌 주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삶의 바쁜 일정 속에서도 주님과의 교제를 놓치지 않게 하소서. 하루를 시작하는 이 순간처럼 하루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께 묻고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하루가 되도록 저의 마음을 늘 주님께 향하게 하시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주님, 저의 삶이 주님과 동행하는 증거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를 통해 다른 이들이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고 저의 말과 행동이 주님의 빛을 비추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나누고 따뜻한 말 한마디와 선한 행동을 통해 주님의 향기를 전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하루가 되도록 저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시고 사랑이 넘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저를 사랑으로 감싸 주셨듯이 저도 그 사랑을 나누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가 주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게 하시고 저를 만나는 이들이 주님 안에서 위로와 희망을 발견하게 하소서. 저의 마음을 넓혀 주셔서 타인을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는 말이나 행동을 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따뜻한 위로와 격려를 전할 수 있도록 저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부족한 이 세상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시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저의 눈을 뜨게 하시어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힘들어하는 이들에게 손을 내밀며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작은 섬김이라도 기쁨으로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을 주시고 그들의 아픔을 함께 나누며 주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주님, 저의 삶이 사랑으로 가득 차기를 원합니다. 순간순간 감정을 따라 행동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기준 삼아 살아가게 하소서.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주님의 방식으로 사랑을 실천하게 하시고 모든 상황 속에서 인내와 온유함으로 반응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저를 먼저 사랑하셨기에 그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사랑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제 안에 흘러넘쳐 다른 이들에게도 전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사랑을 실천하는 하루를 살게 하소서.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 삶이 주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저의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이 주님을 높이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가치가 아닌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며 오직 주님만이 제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제가 오늘 하는 모든 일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이 되게 하소서. 제게 주어진 일들을 성실하게 감당하게 하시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기보다 주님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저의 수고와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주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채워주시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감당하게 하소서. 주님, 저를 통해 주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시고 주님의 빛이 비추어지게 하옵소서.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삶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제 마음이 겸손하게 하셔서 주님의 뜻을 따르는 데 집중하게 하옵소서. 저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높이며 주님의 이름을 나타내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저의 연약함을 아시기에 더욱 주님을 의지하게 하소서. 때로는 지치고 힘들 때도 있지만 그 순간에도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작은 일에도 충성하고 감사함으로 하루를 살아가며 주님께서 제게 맡기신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의 모든 순간이 주님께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저를 사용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눈을 뜨고 숨을 쉬며 새로운 아침을 맞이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밤사이 저를 보호하시고 평안한 쉼을 허락하신 주님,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하루의 첫 순간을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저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께서 예비하신 축복과 기쁨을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제가 오늘 걷게 될 모든 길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저의 생각과 마음을 주님의 평강으로 채우시고 저의 입술에서 감사와 찬양이 끊이지 않게 하옵소서. 세상의 염려와 두려움이 저를 사로잡지 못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사랑 안에서 하루를 온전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자비와 신실하심을 신뢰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저를 돌보시고 보호하실 것을 믿으며 어떤 순간에도 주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하루가 되도록 저를 붙들어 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지혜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며 저의 모든 걸음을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오늘 하루의 모든 순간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를 원하며 저의 생각과 행동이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많은 선택과 결정을 해야 할 것입니다. 제 마음이 주님의 뜻을 따를 수 있도록 분별력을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바른 길을 선택하게 하소서. 세상의 유혹과 잘못된 길로 흔들리지 않도록 저를 보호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자가 되게 하소서. 저의 말과 행동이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지 않게 하시고 사랑과 은혜로 다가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누군가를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주님의 용서와 자비를 나누는 사람이 되도록 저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저의 마음이 평안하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불안과 염려 대신 주님의 평강을 선택하게 하시고 어려운 순간에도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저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오늘도 주님의 능력으로 저를 강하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의 보호하심과 평안 가운데 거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의 많은 일들이 제 마음을 흔들고 걱정과 두려움을 불러올 때가 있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저는 안전합니다. 주님의 강한 손으로 저를 붙드시고 어디를 가든지 주님의 평강 안에 거하게 하소서. 저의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위험과 해악으로부터 저를 지켜주소서. 길을 갈 때에도 일할 때에도 사람들을 만날 때에도 주님께서 저와 동행하시며 저를 보호하심을 믿습니다. 어떠한 어려움이 찾아와도 주님께서 저를 지키시며 피할 길을 주실 것을 신뢰합니다. 주님, 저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붙들어 주소서. 세상의 염려와 걱정이 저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저의 생각과 감정을 다스려 주시어 불안과 두려움 대신 기쁨과 감사로 채워 주옵소서. 주님께서 저를 돌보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루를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소서. 저뿐만 아니라 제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 주변의 모든 이들을 주님의 날개 아래 보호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들도 주님의 평안 속에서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순간 주님의 선하심을 깨닫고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지혜와 능력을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제 힘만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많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의 지혜로 저의 생각을 가득 채워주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오늘 하루를 온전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제가 하는 모든 결정과 선택 속에서 주님의 뜻을 구하게 하소서. 저의 판단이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기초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지혜를 따라 바른 길을 걷게 하시고 어떤 순간에도 경솔하거나 성급한 결정을 내리지 않도록 저를 붙들어 주소서. 오늘 하루도 크고 작은 도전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이 닥쳐올 수도 있고 실망과 좌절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 순간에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모든 상황을 넉넉히 감당하게 하소서. 주님의 능력으로 강하게 하시고 인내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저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말 한마디 한마디가 주님의 지혜로 채워지게 하소서. 불필요한 말로 다른 이들을 상처 주지 않게 하시고 긍정과 사랑의 언어를 사용하여 주변을 격려하고 세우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말만을 하게 하시고 모든 대화 속에서 주님의 사랑이 흘러나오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어떤 순간에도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주님과 동행하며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임재 안에서 모든 순간을 살아가게 하시고 제 삶의 작은 부분까지도 주님의 뜻과 계획 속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주님 없이 살아가는 하루는 아무런 의미가 없으며 주님과 함께할 때 비로소 진정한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저의 발걸음을 주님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는 길마다 주님의 손길이 함께하시고 저의 생각과 행동이 주님의 말씀에 합당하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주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저의 뜻이 아닌 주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삶의 바쁜 일정 속에서도 주님과의 교제를 놓치지 않게 하소서. 하루를 시작하는 이 순간처럼 하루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께 묻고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하루가 되도록 저의 마음을 늘 주님께 향하게 하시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주님, 저의 삶이 주님과 동행하는 증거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를 통해 다른 이들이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고 저의 말과 행동이 주님의 빛을 비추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나누고 따뜻한 말 한마디와 선한 행동을 통해 주님의 향기를 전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하루가 되도록 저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시고 사랑이 넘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저를 사랑으로 감싸 주셨듯이 저도 그 사랑을 나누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가 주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게 하시고 저를 만나는 이들이 주님 안에서 위로와 희망을 발견하게 하소서. 저의 마음을 넓혀 주셔서 타인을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는 말이나 행동을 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따뜻한 위로와 격려를 전할 수 있도록 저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부족한 이 세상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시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저의 눈을 뜨게 하시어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힘들어하는 이들에게 손을 내밀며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작은 섬김이라도 기쁨으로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을 주시고 그들의 아픔을 함께 나누며 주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주님, 저의 삶이 사랑으로 가득 차기를 원합니다. 순간순간 감정을 따라 행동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기준 삼아 살아가게 하소서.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주님의 방식으로 사랑을 실천하게 하시고 모든 상황 속에서 인내와 온유함으로 반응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저를 먼저 사랑하셨기에 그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사랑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제 안에 흘러넘쳐 다른 이들에게도 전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사랑을 실천하는 하루를 살게 하소서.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 삶이 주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저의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이 주님을 높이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가치가 아닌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며 오직 주님만이 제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제가 오늘 하는 모든 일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이 되게 하소서. 제게 주어진 일들을 성실하게 감당하게 하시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기보다 주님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저의 수고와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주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채워주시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감당하게 하소서. 주님, 저를 통해 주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시고 주님의 빛이 비추어지게 하옵소서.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삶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제 마음이 겸손하게 하셔서 주님의 뜻을 따르는 데 집중하게 하옵소서. 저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높이며 주님의 이름을 나타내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저의 연약함을 아시기에 더욱 주님을 의지하게 하소서. 때로는 지치고 힘들 때도 있지만 그 순간에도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작은 일에도 충성하고 감사함으로 하루를 살아가며 주님께서 제게 맡기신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의 모든 순간이 주님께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저를 사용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